여러분, 하남스타포레 1차 지역주택조합 가입한 분 계신가요? 경기도 하남시 덕풍동 일원의 아파트 건립 목적으로 설립된 지역주택조합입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에서는 사업이 지지부진하고 추가 분담금이 부과되면서 조합에서 탈퇴하고자 하셨던 수많은 의뢰인들을 대리하여 탈퇴 환불 소송 승소 판결을 받아왔습니다. 문제가 있다면 법대로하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법대로해 법무법인 기성의 대한변협인증 부동산 전문 변호사 정미진 변호사입니다. 하남스타포레 1차 지역주택조합 추가 분담금의 위험에서 탈출하고 이미 낸 분담금 환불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2018년 상반기 내에 관할관청의 교통영향평가 및 통합심의인 도시계획 건축공동위원회 심의를 완료하지 못할 경우 기납부한 분담금 전액의 반환을 보장합니다. 라는 내용의 안심보장증서를 발급받으셨다면 조합 탈퇴 환불 소송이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납입한 수천만 원 단위의 돈, 그냥 인생 수업료라고 생각하고 포기하시려면 그러셔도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포기할 돈이 아니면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가장 빠르게 소장 접수하세요. 소송 없이 아무도 그 돈을 안 돌려줍니다. 권리를 방치하는 사람은 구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행동하는 자만이 구제받는 것입니다. 혹시 안심보장증서나 환불확인서 받으셨나요? 그것만으로도 높은 확률로 승소 가능합니다. 법대로해 정미진 변호사가 여러분의 피해 회복을 도와드리겠습니다.